이윤아님.
안녕하세요.
예, 동천역에는 웬일로 오셨어요?
제가 신분당선 타고 이렇게 와봤는데 동천역에서 5분 정도의 거리에 아파트가 떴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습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는데 실입주금 1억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고 해요. 저와 함께 살펴보러 가보시죠.
이윤아님, 근데 여기 신분당선 초역세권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저도 믿기지 않은 금액에 놀랬는데 저와 함께 또 살펴보러 가보시죠.
예, 그럼 한번 가보시죠, 그러면. 아니, 여기 동천역 근처에 신규 아파트가 들어올 부지가 있나요?
아예 없죠. 지금 이미 지어진 땅이 다 자리 잡고 있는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트리너스가 유일한 신축 부지라고 합니다.
여기랑 가까운 아파트가 여기가 그 마지막 아파트라고 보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마지막 아파트 단지기도 하고 또 신축 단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동천역에서 지금 여기까지 걸어오는데 한 5분도 안 걸린 것 같거든요. 대박이지 않아요?
근데 여기 동천역에서 강남까지 뭐 20분대 이렇게 걸린다고 하는데 그렇게 가깝나요?
제가 안 그래도 강남에서 여기까지 신분당선 타고 왔거든요. 근데 한 20분밖에 안 걸렸고 또 여기 살고 계시는 분들은 또 판교까지도 8분이면 출퇴근하시기에 너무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GTX 노선도 확정된 거 아시죠? 진짜 대박인 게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GTX 타실 걱정이 하나도 없고요. 바로 강남이면 20분대, 판교면 8분대로 출퇴근하시기에 너무너무 편리하니까 진짜 메리트 있는 현장이겠죠? 제가 동천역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걸어와 봤는데 정말 5분밖에 안 걸렸거든요. 보시면 이 오른쪽에는 또 구축 아파트기도 하고 저희 트리너스는 누가 봐도 신축된 아파트인데 와, 진짜 너무 깔끔하지 않나요? 저와 함께 또 하나하나씩 살펴보실게요.
근데 제가 얼추 보니까 여기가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세대수가 조금 많지는 않지만 저희 보시면 에너지 효율 등급을 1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단지 아파트가 관리비가 저렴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이라서 관리비도 저렴하다는 거 꼭 놓치지 마시고 체크해 주세요. 트리너스는 주변에 병세권, 학세권, 숲세권 모두 갖춘 생활 인프라가 정말 많네요. 아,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시면 트리너스가 주변 부지가 다 구축 단지인데 저희 트리너스만 신축 단지라는 거, 그리고 이 역 앞에 있는 신축 단지는 트리너스라는 거 꼭 놓치지 마시고요. 생활 인프라도 많이 궁금하시겠죠? 이 밑에 보시면 단지 주변에 홈플러스, 그리고 하나로클럽, 그리고 바로 앞에 공원이라든지 녹지 환경도 우수하고요. 저기 보시면 분당 서울대학교 병원도 함께 있으니까 병원 인프라도 정말 최적이겠죠? 유니트도 궁금해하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앞에 보시면 조경시설도 너무 예쁘죠? 저 뒤에 보이시는 아파트 단지들이 굉장히 많은데 전부 다 구축 단지라는 거, 저희 트리너스만 신축 단지라는 거 유일하다는 거 여러분들 다 가져가세요.
이렇게 입구를 딱 들어와 보면 맞은편에 전시 거울이 함께 있고요. 또 맞은편에는 신발장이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데 이 밑에 단차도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등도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본격적으로 하나하나 살펴보러 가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꺾여져서 들어오는 기역자형 복도로 되어져 있는데요. 이 옆에 충분히 장식장이나 뭐 이런 전시 공간 등도 이렇게 보관해 주셔도 좋을 만큼 넉넉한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또 이어서 첫 번째 공용 욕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공용 욕실도 어마어마하게 화사한데요. 이 앞에 보시면 고급스러운 세면대, 그리고 수전, 그리고 이 위쪽에 보시면 슬라이딩 도어 수납장까지 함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앞에 보시면 이중 매립형 콘센트도 함께 달려져 있으니까 또 안전하게 쾌적하게 이용해 보실 수 있겠네요. 이어서 또 첫 번째 침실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바로 맞은편에 첫 번째 침실이 있는데 따라와 보시죠. 첫 번째 방 컨디션도 너무너무 좋죠. 이 맞은편에 보시면 이렇게 넓은 이중 창이 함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앞에 보시면 단지 조경 환경 시설이라든지 각종 이렇게 view까지도 멋지게 감상해 보실 수 있겠고요. 또 이쪽에 보시면 침대와 책상, 그리고 붙박이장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는데도 너무너무 넓은 사이즈로 제작이 됐다는 거. 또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저희가 풀옵션으로 무상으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붙박이장 컨디션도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러 가보시죠. 붙박이장 사이즈도 엄청 넓죠. 이 위아래로 상부장, 하부장이 빼곡하게 수납해도 될 정도로 정말 널찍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또 옆쪽에 함께 살펴보시면 저희 미니 간이 파우더 룸이 함께 자리 잡고 있고요. 이 밑에는 하부장, 서랍장까지 함께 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 옆쪽에도 보시면 정말 수납 공간을 알차게 이렇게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 이 공간에다가 각종 물품 등도 보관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겠죠? 이렇게 첫 번째 침실을 나와서 주방 다이닝 공간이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이렇게 6인용 다이닝 식탁을 구비해 놨는데도 이 앞에 보시면 이 여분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요. 그래서 굉장히 널찍하게 이용을 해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옆에도 각종 장식 공간 등으로 꾸며놓으실 수 있는 정말 이 벽지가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고, 이 옆쪽에 보시면 짠! 주방 팬트리 공간이 따로 숨겨져 있습니다. 따라와 보시죠. 이렇게 보시면 주방 팬트리 공간이 제가 이렇게 세네 걸음이나 걸어도 쏙 들어가는 알짜배기 공간으로 처리가 되어져 있고요. 이 시스템 선반 위에다가 각종 주방 물품이라든지 또 이렇게 수납장으로도 이용해 보시면 너무너무 좋겠네요. 또 이렇게 따라서 팬트리 공간을 나와서 이 옆에 보시면 냉장고, 김치 냉장고 이렇게 3구 냉장고를 구비해 놨는데도 정말 쾌적하고 깔끔한 컨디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냉장고 위쪽에 또 숨겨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세 군데나 있습니다. 정말 깊숙하고 또 널찍하게 제공이 되어 있으니까 이 공간에다가 물품 등도 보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 공간 옆에 짜라란! 와, 대박이죠. 저희 수납 공간이 정말 알짜배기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고, 또 이어서 주방 공간 자세하게 하나하나씩 살펴보러 오실게요. 주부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동선인 디귿자형 모양의 동선으로 자리 잡고 있고요. 정말 널찍하고 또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저희 하부장까지도 함께 마련이 되어져 있습니다. 저희 트리너스는 이 서랍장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 꼭 유니트 현장 오셔서 함께 살펴봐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앞에 보시면 이렇게 3구 인덕션 그리고 전기 쿡탑까지도 함께 무상으로 잤습니다. 또 앞에 보시다시피 주방창도 굉장히 길쭉하죠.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정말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마련을 해놨고, 주방창과 거실창이 이렇게 함께 맞통풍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통풍 걱정, 채광 걱정 없이 쾌적하게 요리하실 수 있겠고요. 이 앞쪽에 보시면 이 싱크홀이 와, 어마어마하게 깊숙하고 넓습니다. 그래서 요리하실 때 그리고 설거지 하실 때 물튀김 걱정 없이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 위쪽에 보시면 상부장, 서랍장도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 주세요. 또 이렇게 옆에 보시면 또 스마트 시대답게 이렇게 요리하시다가 유튜브라든지 각종 SNS나 이렇게 또 보실 수 있는 이런 스마트 홈 네트워크 시스템도 함께 마련이 되어져 있으니까 꼭 체크해 주시면 좋겠고, 주방 공간 옆에 이렇게 숨겨져 있는 다용도실 공간도 굉장히 넓은데요. 이렇게 제 키보다 더 큰 워시타워 두 대나 놨음에도 정말 널찍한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 주방 공간 옆에 있는 다용도실에도 창문이 없으면 섭섭하잖아요. 저 맞은편에 창문도 함께 달려져 있으니까 환기 걱정 없으셔도 되겠죠? 트리너스는 정말 특별한 게 이 주방 공간을 지나서 두 번째 침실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 따라와 보시죠. 두 번째 침실도 마찬가지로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 맞은편에 보시면 첫 번째 방과 동일하게 이렇게 크기가 큰 이중창이 함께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이 앞에 단지 시설이라든지 또 각종 view까지도 함께 감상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위쪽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무상으로 제공해 드린다는 점. 그래서 또 서재방으로도 이용하셔도 좋거나 또 아니면 운동방이라든지 취미방으로도 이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을 사이즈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망의 안방으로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시죠. 대망의 안방 공간인데 이 안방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넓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저희 앞에 살펴보시면 크기가 큰 이중창도 함께 설치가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저희 트리너스는 방마다 모두 다 창문이 달려져 있다는 거 꼭 놓치지 마시고요. 또 마찬가지로 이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자리 잡고 있다는 거, 저희 이렇게 크기가 큰 퀸 사이즈 침대와 또 각종 수납장까지도 함께 구비해 놓으셔도 정말 널찍하게 사용이 가능한 그런 안방으로 제작이 됐고요. 저희 또 드레스룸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짜라란, 이 공간을 열어보면 저희가 이렇게 붙박이장 형식으로 제작이 된 드레스룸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공간에다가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제작이 됐기 때문에 사계절 내내 입으실 수 있는 옷가지들도 이 공간에다가 보관해 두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죠? 이렇게 안방 옆에 각종 수납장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이렇게 쫙 열어보면 와, 위아래로 정말 빼곡하게 수납장이 자리 잡고 있고요. 또 이 왼쪽에도 수납장이 와, 어마어마하게 많죠. 이 트리너스는 수납 공간을 굉장히 알차고 또 빼곡하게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게 보이실 텐데, 이렇게 오른쪽 수납장도 보셨는데 이 왼쪽에도 수납장이 동일하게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이 꽉꽉 빼곡하게 자리 잡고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 수납장 옆에 이렇게 예쁜 파우더룸이 이렇게 제공이 되어져 있는데요. 이 앞에 보시면 이 수납장이 널찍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 공간에다가 각종 귀금속이나 또 중요한 물품 등도 보관해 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젠다이 마감까지도 함께 처리가 되어져 있다는 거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앞쪽에 보시면 부부 욕실이 하나가 숨겨져 있는데 따라와 보시죠. 부부 욕실은 공용 욕실과는 다르게 이렇게 세면대와 또 샤워 부스가 별도로 분리되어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해 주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샤워하실 때 물튀김 걱정 없이 또 쾌적하게 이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이 앞에 보시면 고급스러운 세면대, 그리고 이 젠다이, 또 위에 있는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져 있는 수납장까지도 함께 바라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문을 열어주면요, 2구 매립형 콘센트까지 함께 제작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고요. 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트리너스의 대망의 거실 모습 바라보고 계십니다. 정말 어마어마하게 넓은 거 여러분들 보이실까요? 이 앞쪽에 보시면 정말 널찍하게 크기가 큰 이중창, 거실창으로 이렇게 제작이 되어서 이 앞에 보면 단지 조경시설 등도 함께 바라보실 수 있고요. 이렇게 6인용 테이블 그리고 소파까지도 충분히 구비해 두셔도 정말 널찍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 앞쪽에 보시면 저희 이 타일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또 쾌적하고 또 깔끔하게 이용해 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가 왜 이렇게 넓나 생각이 들었는데 이 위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이 제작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정말 층고감이 남다르다는 거 여러분들 꼭 놓치지 마시고 가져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벽 옆에 숨겨진 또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렇게 손가락 버튼 하나로 우리 집의 조명이라든지 온도 조절 장치 등 정말 다양하게 누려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동천역 트리너스 계약 조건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첫 번째, 계약금 5%만 있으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잔금 유예 기간이 무려 최장 2년까지 가능하다고 하고요. 여러분, 잔금 유예가 뭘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가 회사 보유분 한정 혜택이기 때문에 잔금 유예를 무려 최장 24개월 정도 연장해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잔금이 부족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이렇게 혜택을 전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세 번째, 실입주금이 1억 원대만 있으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니까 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죠?